대치동은 그런 특징이 있는 반면에 분당은 뭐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꼭 타워팰리스 살 이유는 없잖아요. 제가 1억이 있다면요. 저는 그쵸, 발상의 전환으로.
그리고 지금 현재 그 학군이 가장 또 뛰어나고 이제 그쪽 지역이 강남 중에서 대치동이잖아요.
예.
제가 이제 들은 바에 의하면은 실거주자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산다라기보다도 뭔가 이제 그쵸, 자녀 공부를 위해서 다 그쪽으로 이제 전세로 다 이사하고 그쪽이 워낙 학구열이 뛰어나다 보니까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데 대치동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수도권 1등 학군지로 분당을 꼽아주셨더라고요.
예, 예. 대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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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예.
네.
이제 두 가지인데요. 이제 분당은 일단 모든 학교가 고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치동에는 좋은 학교, 나쁜 학교가 좀 섞여 있고요.
아,
그리고 대부분의 학교가 이제 대치동은 그냥 정시로 가서 쉽게 말하면 생재수라는 표현을 쓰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정확히 2명 중 1명이 생재수를 택해요. 그러니까 2명 중 1명이 순수하게 재수를 택하고 나머지 4명 중에 2명 중에 1명은 그냥 대학을 다니고 다시 1명, 즉 전체 4분의 3이 반수 플러스 재수를 해서 소위 말하면 이제 강남대성학원이나 뭐 특정 학원명을 좀 언급해서 그렇긴 한데, 그리고 이제 시대인재학원 같은 그 대형 기숙학원에서 재수학원에서 학생들을 보내는 거죠.
음, 아, 아, 음, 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휘문고가 서울대를 38명 보냈다고 하면은 강남대성학원 원장님이 웃습니다.
어,
아니, 그거 우리가 보낸 건데.
어, 아, <laughs> 그러네, 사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강남 학군의 힘이 사실은 학교의 힘이 아니고 학원의 힘인 거죠.
<laughs> 네. 아, 그렇죠, 맞아요.
강남에 있는. 예.
예, 맞아요. 예.
그런데 대치동은 그런 특징이 있는 반면에 분당은 어떤 현역들이 고등학교를 잘 가는 편, 대학을 잘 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수시에도 강하면서 정시에도 강한 그런 학교들이 많이 있어요.
어, 어,
거기도 물론, 그리고 일단 그 대치동을 대표하는 두 학교 휘문고랑 중동고는 다 자사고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이제 물론 출퇴근은 아니죠.
음,
이제 예, 대부분 이제 강남 대치동 수서 쪽에 살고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뭐 큰 차이는 없지만 일단 서울에서 다 지원할 수 있지만 분당은 이제 지역 가까이에 그쵸, 예, 우선 배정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분당에는 이 두 학교 이제 자사고를 빼면은 사실 전국 단위 일반고 중에 랭킹 서울대를 제일 많이 보내는 학교가 낙생고라는 학교인데 이게 분당에 있습니다. 그리고 2, 3위는 분당 대진고, 분당 중앙고인데 이 학교들은 정말 수시에 강한 학교들이에요.
아,
진짜 수시에 강한, 정시에 강한 학교들이 모두 다 같이 있는 거죠.
음,
예.
어,
그리고 학생들이 굉장히 어디나 공부를 좀 다 잘해요. 쉽게 말하면 옛날에 2016년도까지 학업 성취도 평가를 했었어요. 그래서 전국 단위 중학교 3학년 학생이 다 똑같은 일제고사를 봤었는데 그때 분당 지역에 가장 우수한, 그러니까 최우수 학생은 적을지 몰라도 대치동보다 우수한 학생들은 분당 지역이 제일 많았던 거죠.
음,
그 전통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저는 분당이 언제든 강남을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 조금 부족한 2%도 있는데 여튼간 그래서 저는 분당에 그 좋은 학교, 그리고 사실 학원들도 분당 학원들에 너무너무 좋은 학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대치동에 있는 유명한 학원들도 다 분당에 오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분당 토박 학원들도 대치동으로 가죠.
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분당 학원, 학교, 그리고 무엇보다도 판교라는, 그쵸? 예, 최상의 직장도 있고, 그리고 교통도 편하기 때문에 사실 또 맛있는 집도 많고, 그래서 모든 면에서 저는 분당이, 그쵸?
아.
예, 저희 주목을 해야 되고, 앞으로 이제 재건축 문제만 풀린다면은, 예, 분당의 가격, 집값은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장기적으로 약간 분당을 주목해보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대치동과 분당 외에도 약간 좀 볼만한 데가 있을까요?
저는 대치동과 분당은 일단은 이제 수시보다는 정시 쪽으로 포커싱을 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신이 지금 현재처럼 상대평가인 상황에서는 내신에서 불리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에 왜 좀 더 주목해야 된다. 사실 저는 중계동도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 중계동은 우선 제가 이제 공급 평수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33평형, 그러니까 실제 평수는 25평이 되겠죠.
어.
그게 10억 미만으로 지금 가격대가 다 떨어져서 10억 미만이 된 유일한 아파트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 가성비는 너무 좋습니다.
음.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의대를 보내는 이제 지역이 강남 서초 지역, 그리고 목동 지역, 그리고 이제 은평구에는 하나고가 있기 때문에 은평구, 그리고 이제 송파구, 그 보인고가 있기 때문이죠. 뭐 이런 지역 몇몇 곳에 집중되어 있는데 유일하게 그죠?
음.
예, 중계동은 매년 해마다 2명에서 3명씩 합격자가 나옵니다. 서울대 수시 합격자가, 서울의대가 서울대가 아니고.
어. 아.
그러니까 좋은 학교 프로그램이 있다는 뜻이죠.
음.
그리고 학원들의 경쟁력, 그리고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메가스터디 대표 강사 최인호라든지 국어라든지, 뭐 그리고 수학에서 한동안 이제 지금 현우진 강사 이전에 최고 강사였던 신승범 씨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다 중계동 출신이거든요.
음.
그래서 중계동이 사실은 학군 경쟁력만 따지면, 그리고 워낙 노후된 아파트들이 많아가지고 아직 이제 재건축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싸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노도강이랑 같이 묶여가지고 좀 폄하되는, 디스카운트 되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순수하게 학군만 본다면은 가성비 생각하면 중계동도 멋진 대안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주목하고 있는 게 송도의 학군이에요.
아, 송도요.
예. 송도가 지난 3년 동안 좀 많이 올랐잖아요. 그게 저는 거의 100% 학군 효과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인천 송도에 바로 포스코고가 있고요.
어.
그리고 송도고, 세일고 이런 학교들이 있는데 학교에 수시에서만 서울대를 한 5명, 7명씩 보내는 학교들이에요. 수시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은 학교들이죠. 그래서 정시는 이제 아직 이제 시작 단계고, 수시에 좋은 학교를 보내려면 학부모들은, 그죠?
음. 네.
이제 인천 송도 학군도 이제 눈여겨볼 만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전국에 좀 괜찮은 학군 지역, 우리가 몰랐던 뭐 약간 방금 말씀하신 중계라든지 뭐 송도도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이거는 뭐 1억 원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디 어떻게 투자하는 것이 좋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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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에 이제 제가 매일매일 들어가서 국토알리비 실거래가를 봐요.
음.
그것도 취미거든요. 근데 저 사실 호가창 보는 거랑 똑같아요. 호가창 보면서 분봉 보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흐름과 차트를 수급을 읽으려고 하듯이 저도 그냥 매일매일 실거래가랑 그리고 네이버에 지금 나와 있는 매물들의 이제 매도 호가랑 매수 호가 비교를 해보는데, 지금 은마 아파트는 굉장히 거래가 활발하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음.
12월 달에도 5건인가 6건, 25평이 거래가 됐는데 21억 8천만 원 이하로 내려가지 않더라고요.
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지지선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 강남 아파트는 20억 이하라는, 그렇죠.
아.
그 사실 은마 아파트는 좀 낮은 가격에 속하는데, 그리고 도곡렉슬 같은 경우 27억 8천이 넘고 여전히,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데요.
음. 어.
제가 1억이 있다면요, 저는 그쵸, 발상의 전환으로 제가 이제 이번에 다른 학군 관련자들이 얘기할 때는 다 충남은 대전에서 끝나는데 제가 한 곳 밀었는 데가 있어요. 바로 천안입니다.
어.
천안 아산 지역은 이제 평택 안성이랑 가깝기도 하고 평택에 삼성전자 공장이 있잖아요. 그래서 삼성 직원들이 많이 살아요.
음.
그리고 무엇보다는 대한민국에서 앞으로 최고의 학교가 될 수 있는 삼성이 재단인 충남 삼성고가 있습니다. 아산에. 그래서 충남 삼성고에 제자들도 많이 있는데 그 천안 아산 지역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이제 놀랍게도 이 충남 삼성고는 전국 단위 자사고가 아니고 지역 광역 단위 광역 자사고로 어떤 선발고사 없이 자기소개서 면접으로만 결정이 되거든요.
아.
근데 이 학교 졸업생의 올해 1단계 서울대 일반전형 통과자가 일반전형 2배수거든요. 27명으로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생각하는 최고의 귀족 학교인 민사고랑 똑같아요.
음. 아, 그 정도예요?
예, 그쵸, 어떤 선발 과정을 거치지 않았는데도 그 정도로 삼성고의 프로그램이 뛰어나다는 거죠.
<laughs> 오.
그래서 삼성고가 있고, 그리고 천안의 복자여고라는 학교가 있습니다. 이 학교도 올해도 전교 1등이 서울대 의대를 갔고 항상 서울대 의대를 많이 보낼 때 2명도 보내는 학교예요. 그래서 저는 서울대뿐만 아니라 서울의대도 관심을 갖자 이런 입장이거든요.
오.
서울의대를 봐야 진정한 입시의 또 왕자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천안중앙고라든지, 그리고 천안북일고라는 전통의 또 전국 단위 자사고도 있는데 이 학교들도 역시 천안 아산 지역에서 많은 학생을 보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천안 아산 지역의 아파트가 학군 때문에 전세가는 좀 높은데 이제 매매가는 떨어졌어요, 많이. 그래서 1억이면 춘수하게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아.
저라면은 그냥 천안에, 아산에, 저는 앞으로 그 곳이 충남 삼성고가 학교를 옮기지 않는 한 옮길 리도 없잖아요, 평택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저는 계속 뜰 수밖에 없는 곳이라 생각해서 소위 말하면 조금 투자를 하고 싶은 분이라면 저는 그냥 청남동, 뭐 이제 충남 불당 아이파크 같은 데를 그죠?
네. 음.
갭 투자를 하고 한 채 더 보유하겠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어. 근데 되게 되게 신선한 정보네요.
근데, 예. 예, 예,
<laughs> 그렇게 약간 학군 좋은 또 지방에 있는 지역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예, 예, 예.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뭐 대출 규제 같은 건 많이 풀려가지고 사실 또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긴 하니까 뭐 물론 더 빠질 수 있긴 한데 그런 부분을 잘 살펴보시면은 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쵸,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하락장이라는 거죠.
예,
근데 사실 가격대가 아까 말씀하신 대치동이라든지 뭐 분당 이런 쪽에는 상대적으로 좀 덜 빠졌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가격이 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데 뭐 아파트 매매와 전월세, 빌라 이 가운데 약간 추천하시는 현실적인 좀 진입 방법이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예. 대치동 같은 경우는 은근, 그러니까 빌라도 좀 많이, 빌라촌이 있잖아요. 근데 서초의 지역에서는 이제 빌라촌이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서초동 살고 있는 저 뭐 신문사 후배들한테도 물어보고 하면 이제 빌라를 좀 학교 내에서는 좀 약간 빌라 출신들을 왕따시키는 그런 분위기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좀 빌라가 좀 추천드리기 좀 그러긴 한데 일단 싸잖아요. 그래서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휘문고나 단대부고 이런 대표적인 이제 명문학교를 들어가려면은 그 지역에 18평 빌라가 한 7억 8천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싸진 않은 편인데 이렇게 해서 학군 효과를 노릴 수는 있죠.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휘문고 같은 경우는요. 예, 서울 광역자사고이기 때문에 실은 뭐 강북에서 얼마든지 지원 가능합니다. 다닐 수만 있다면. 근데 그래서 학부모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요. 선릉역 근처에 오피스텔 있잖아요. 원룸.
네네, 네.
거기를 이제 한 1,000만 원에 한 50만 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빌려서 3년 동안 거기서 공부를 하게 하고, 그리고 엄마가 매일 들락날락 하면서 이제 먹을 거를 준비해주고 그런 경우도 꽤 있어요. 지금도 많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서울대를 가고 의대를 간 케이스 꽤 많이 봤거든요. 사실은 다닐 땐 조금 좀 왕따 된다는 그런 느낌은 있지만 저는 얼마든지 학군만을 위해서 한 투자다. 그리고 실제 나도 상급지로 옮기고 싶지만 돈이 없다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빌라라든지 원룸, 오피스텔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소위 말하면 학군 투자, 이것도 일종의 학군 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 변형된 그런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뭐 거기서 잘 녹아 들어가지고 공부를 잘한 다음에 좋은 대학에 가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꼭 타워팰리스 살 이유는 없잖아요. 예.
아, 그렇죠. 네. 나중에 좋은 대학 나와서 이제 그 다음에 열심히 돈 벌어서 타워팰리스 사야죠.
그러니까 사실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아, 이제 내가 주식을 좀 알겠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점점 더 세게 베팅을 하고, 그러다가 한번 얻어맞았을 때 크게 무너지고 뭐 이런 게 많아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인간이 이 자본시장에서 예측할 수 있는 것과 예측할 수 없는 것, 이거를 일단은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근본적으로 알 수 없는 것들을 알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좀 대단히 많은 열정을 쏟다가 부러지는 그런 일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늘상 벌어지고 있는 많은 일들로부터 뭔가 패턴을 찾으려고 하고 짧은 기간을 예측을 하려고 하고 이런 시도를 많이 하는데, 그게 사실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궁극적으로 알 수 없는 거를 알아내려고 에너지를 많이 쏟다가 좀 실패를 하게 되는 그런 게 많아요. 대단히 뭘 잘 했다기보다 뭘 하면 잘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래도 남들보다는 좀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주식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는 좀 모호한 면이 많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잘 안 되는지는 굉장히 명확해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것들을 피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잘 안 되는지를 알고 피하는 것만으로도 꽤 괜찮은 성과를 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는 일단 그 점에서는 잘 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뭘 안 했다라는 측면에서.